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홈리아 유선 청소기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간편한 조립과 흡입력이 우수해 집안 청소를 쉽게 도와줍니다. 소음이 적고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에서도 잘 어울려요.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차이슨 최신형 무선 청소기는 원룸에 딱 맞는 디자인과 강력한 흡입력으로 손쉬운 청소를 도와줍니다. 가벼운 무게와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. 가격도 착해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3위입니다. 클래파 DC 모터 다용도 미니 핸디형 무선 청소기 BVC-H10은 가벼운 무게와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간편한 청소를 제공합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저소음으로 원룸 및 소형 공간에 적합하며 합리적인 가격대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클래파 DC 모터 미니 핸디형 무선 청소기 BVC-H10은 가볍고 편리하여 원룸이나 소형 공간에서 적합한 제품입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다양한 노즐이 있어 실용적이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1위입니다. 홈플래닛 2인 1 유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가성비로 원룸 청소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유선 방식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공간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